하정우표 범죄 추적극은 늘 옳다.
오늘을 기다려왔고요. 굉장히 설레이고 좋습니다, 기분이.
다섯 분 고지서는 받으셨죠? 관객들 마음에 주차를 해놓고 차를 빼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네.
영원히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쓰세요.
차 쓰세요.
차 쓰세요. 예. 극장가 화제작의 인물들을 만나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지금 만나러 갑니다. 2025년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강렬한 범죄 추적극이 찾아옵니다. 이분들과 함께 달릴 준비 되셨나요? 영화 브로큰 배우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U+tv 시청자 여러분들께 하정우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브로큰에서 배민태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U+tv 시청자 여러분, 브로큰에서 호령 역을 맡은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인 씨.
네, 안녕하세요. 브로큰에서 문영 역을 연기한 유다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로큰에서 창모 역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병규 맡았습니다. 임성재입니다.
형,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조직 세계를 떠나 평범한 삶을 살고 있던 민태. 어느 날 하나뿐인 동생 석태를 갑작스럽게 잃게 됩니다.
석태 노래방에서 당한 것 같습니다. 형사들도 문영이 의심하고 있고요.
유력한 용의자로 몰린 동생의 여자 문영을 찾아 나서지만 자취를 감춰버린 지 오래였죠.
문영이 지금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녀를 찾는 이가 또 있었으니.
거기 등장하는 여자랑 차문영 씨랑 닮은 게 좀 있더라고요.
소설가 호령인데요.
작가님이 그런 거죠. 배석태를 죽여야 된다고.
그가 문영을 찾는 이유, 그의 소설에 석태의 죽음이 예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왔으면 뭐라도 씨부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너 내 동생 죽게 된 걸 어떻게 알았어?
소설을 통해 동생의 죽음에 숨겨진 음모가 있음을 직감한 민태.
내키는 대로 막 들이받고 그러면 안 돼.
그날 밤에 진실을 숨기려는 사람들의 숨막히는 추격전 속 민태는 동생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영화 브로큰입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면 거기에 맞는 그 질문에 맞는 분을 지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질문에 해당하는 사람이 나다. 그럼 본인을 지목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렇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이 배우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됐다. 하나, 둘, 셋.
새로운 모습이 발견된 배우 누굽니까?
만식이랑 작품 할 때마다 굉장히 거칠다라기보다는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후질근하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약간 말씀하신 대로 약간 나폴리 스타일로 나오셨어요.
말끔한.
나폴리.
네, 굉장히 섹시한 면모를 네, 확인했어요.
<laughs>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지금도 약간 중후한 매력과 뭔가 위스키를 손에 쥐고 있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위스키와 시가.
네.
네, 요즘 위스키 먹고 있어요.
섹시함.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저기
네. 네.
진짜인데?
김남길 씨는 임성재 씨를 지목하셨어요.
네네. 근데 사실 속을 알 수 없는 그런 표정, 표현 이런 것들을 너무 잘해서 처음엔 그냥 <clears throat> 진짜 조력자인가? 그냥 저는 처음에 민태를 따라다니는 게 그 시나리오는 읽긴 하지만 저걸 어떻게 표현하려고 하나 이런 조금 생각을 했었는데 뒷부분에 그 한 방에 진짜 차에서 안 내리다가 딱 한 번 내리는 그 순간이 임팩트 있게 표현이 된 것 같아서 되게 새롭지 않았나.
임성재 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순수함과 악랄함이 공존하는 배우다.
너무 많이 칭찬해 주셔가지고 예.
감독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적극 동의를 합니다.
순수함을 보여주세요. 순수함.
네?
순수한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네. <laughs> 적극 동의를 하고 계세요. 아, 좋습니다. 다음 질문 바로 드립니다. 진실을 가장 잘 숨길 것 같은 배우는 이 배우다. 하나, 둘, 셋. 지금 다 한 표, 한 표, 한 표인데 유다인 씨가 2표, 그리고 정만식 씨는 한 표도 못 받았어요. 진실을 전혀 못 숨길 것 같은.
전혀 못 숨겨요.
네,
<laughs> 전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전혀 못 숨기는.
다 드러나죠.
사실 유다인 씨는 특히 이번에 미스터리의 그 한 중심에 서 있는 그런 인물이잖아요. 모두가 본인을 추적해 오는데 어떤 부분을 좀 신경을 쓰셨어요?
저는 미스테리한 캐릭터라서 많이 표현할 수는 없지만 석태로 인해서 지칠 대로 지쳐있는 그런 모습과 아이만큼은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모성애와 피폐한 모습. 자, 마지막 질문 드립니다. 촬영장의 케미 요정은 이 배우다. 하나, 둘, 셋. 오, 오!
몰표.
몰표인데 심지어 본인도 본인을 선택했어요. <laughs> 김남길 씨, 본인이 본인을 선택하셨어요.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5표를 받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특히나 하정우 씨와 우리 김남길 씨는 클로젯 이후에 이번에 브로큰을 통해서
아, 네.
네.
다시 만났어요. 다시 만난 소감.
클로젯도 사실은 되게 즐겁게 촬영하긴 했는데 이 브로큰 같은 경우는 하정우 배우가 하는 그 장르적인 진짜 날것의 막 진짜 그 얼굴 표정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영화 오랜만에 또 돌아오고 거기에 또 같이 하면 참 재밌겠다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다시 만나서 참 그 예비 관객 여러분들도 무척 기다리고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에 문을 여는 범죄 추적극이잖아요. 브로큰이. 근데 거기에 하정우 씨와 정만식 씨가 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이게 하나의 관전 포인트.
아, 그런가요?
정말 두 분 그동안 많은 작품에서 쫓았지 않습니까? 쫓기기도 하고 쫓기도 하고. 근데 두 분이 브로큰에서는 함께 그녀를 쫓습니다.
네.
아, 이거는 뭐 숨 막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또 우리의 루키 임성재 씨가 합류합니다.
야, 이렇게.
야,
부록의 루키.
아,
야, 이건 뭐
부록의
라이징이야, rising, rising.
예.
그러네?
아.
부록의
부록의 루키.
예.
루키네 진짜.
부록의 루키.
아, 얼른 지천명호를 향해서.
호피 루키.
예.
네.
좋아요. <laughs> 잠깐만요. 하정우 씨.
네.
사실 늘 작품마다 하정우 씨가 우리 함께한 배우분들의 별명을 지어줘서 이슈가 됐는데 이미 시작됐어요.
네.
호피루키.
네, 호피 루키.
네. 자, 브로게 루키.
부록의 루키.
<laughs> 정만식 씨 별명 하나 지어주시죠.
만삭이 형이죠?
만삭이 형.
네. 다인 씨는 너무 미스테리한 사람이라고 저는, 왜냐하면 의뢰인이라는 작품에서 만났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미스테리한 역할을 네, 맡으셔가지고 유스테리?
맞아요. 유스테리.
유스테리.
아,
유스테리.
유스테리.
미스테리 유스테리로.
유스테리.
자, 김남길 씨.
사우스로드.
사우스로드.
네.
사우스로드 남길.
근데 이렇게 원래
DJ 사우스로드 스타일이야.
이제 사우스.
아, DJ 사우스로드 브로큰 하 씨까지 네,
약간. 네. 네. 그렇구나.
보카하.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만나러 갑니다. 우리 필수 질문이죠.
네.
나를 플러스 시키는 것은 공복,
공복. 네.
현장.
현장.
가족.
아, 유스테리는 가족.
네.
린다 전
린다 전.
와이프.
그리고 성재 씨, 네?
저는 복싱. 복싱.
호피 아니고?
복싱. 아쉽지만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
벌써.
너무 아쉽죠.
너무 아쉽네요.
아, 우리 브로큰 하 많이 아쉬워하고 계시는데요. 자, 브로큰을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관전 포인트를 포함한 끝인사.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일단 뭐 영화관에서 보시면 재미가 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2025년 2월 5일 가까운 극장에서 브로큰 네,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와.
자, 우리 사우스로드.
네. <laughs> 볼거리도 굉장히 많은 영화지만 그 배우들의 연기력 또 심리 싸움을 보는 재미, 관전 포인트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5일 극장에서 꼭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든 것이 얽혀버린 밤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분노의 추적극을 그린 영화 브로큰의 배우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영화의 재미를 플러스하자.
플러스하다.